선택한 카드는 다이아몬드 A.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덥습니다.
음.
아,
내가 마술 하나 보여줄 테니까
어, 예.
한번 물어봐, 어떻게 하냐고.
어, 예.
자, 이렇게 카드를 지나갈 테니까 아무 때나 멈춰를 하는 거예요.
네. 멈춰. 예. <laughs> 예.
자, 갑니다.
멈춰.
이 카드예요.
예.
멈췄죠?
네.
그대로 넣을게요.
예.
선택한 카드는 다이아몬드 A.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예, 한 번만 더요.
다시 해볼까? 어.
예.
자, 지나갈 멈춰하세요.
멈춰.
됐죠?
예.
No break입니다.
네.
No pause.
네.
자, 외우세요.
예, 외웠어요.
외웠어요?
네.
그대로 들어갑니다.
예.
그대로 들어가죠?
예.
선택한 카드는 스페이드 십.
십이요? 아닌데요?
아, 스페이드 구.
어휴, 하나 틀렸네. <laughs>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한 번 더 해볼까?
어, 마지막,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멈춰!
진짜죠?
예.
자, 외웠나요?
예, 외웠습니다.
이 스페이드.
오!